안녕하세요. 소신발언의 신발초보 김소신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영상을 쉬는 바람에 저저번번에 아디다스의 러닝화를 소개해드린다고 했었는데 너무 늦어져 버렸네요. 오늘 꼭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바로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3.0입니다. 네, 제가 이 신발을 구매한 이후에 그 아디다스에서 같은 이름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3. 그러니까 3가 나왔어요. 이게 이거는 3.0이라고 명명이 되어 있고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이 다음 모델이 3라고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3이고 3.0이고 그거는 3이거든요. 금액 차이는 많은 차이인데 스펙이나 이런 차이가 도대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름상으로 표기를 좀 다르게 해놔가지고 혹시나 그런 뭐 제가 파악하지 못한 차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구별을 해드리고요. 그러니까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3는 28만 9천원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아디다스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3.0이고 27만 9천원이고요. 저는 이제 좀 사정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할인을 좀 받아서 구매를 했고요. 아무튼 나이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상위의 러닝화, 엘리트 러닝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박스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뭐 검은색 박스에 재활용 뭐 이런 거 많이 이슈되는 거 많이 표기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표기가 되어 있고 박스는 특별한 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을 봐도 별거 없죠. 네, 처음 이 신발이 나왔을 때 제가 기대하고 있기도 했고, 그 전에 좀 빠르게 품절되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나오자마자 바로 주문을 했거든요. 색깔이 좀 여러 개 있었습니다. 여러 개 있었는데 그 중에서는 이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 저희 이제 여동생이 직원분들, 같은 사무실 직원분들이랑 전부 다 러닝을 좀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 직원분들 5명이 전부 이 신발을 샀습니다. 그래서 저까지 한 6개를 그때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제 아이디로 구매를 했었고요. 이 신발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3.0 버전인데 3 버전이 또 나왔어요. 또 나왔고 색깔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외피 이 색깔이라든지 디자인을 가지고 크게 놀랄 건 없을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이제 러닝화 같은 경우에는 운동 목적으로 쓰는 신발 같은 경우에는 좀 튀게 신는 편인데, 이 핑크색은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여기 알파플라이 넥스트 퍼센트 2도 있고 해서 너무 튀는 것보다는 좀 무난하게 일상화로 신을 수 있는 것도 고려해서 이 신발 컬러를 구매를 했고요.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알파플라이 넥스트 퍼센트 2와 이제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이 신발은 상당히 가볍습니다. 일단 그냥 봤을 때는, 외관만 봤을 때는 좀 무겁지 않을까 싶은데 막상 들어보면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웬만한 신발, 스포츠 기능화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신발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라이프 스타일로 가볍게 나온 신발들이 있는데 그건 말 그대로 라이프 스타일하고 기능을 갖춘 신발들 중에서는 상당히 가벼운 편이다. 거의 가장 가벼운 신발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시면 여기 폼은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라는 이 폼을 사용을 했고요. 아시다시피 이 신발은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간 반발력이 아주 뛰어난 엘리트 러닝화고요. 지금 요 신발을 그 아디다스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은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이제 요거냐 요거냐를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사실은 금액대만 봤을 때는 이 제품과 이 제품은 비교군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 위에 등급으로 아디다스에서는 이제 스트롱 X라고 해서 또 다른 또 더 높은 등급의 제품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 신발 금액이 요거랑 좀 금액이 비슷하고요. 단순히 금액만 봤을 때는 이 신발이 좀 더 할인, 좀 더 저렴하다고 봐야 되겠죠. 저렴하다고 봐야 될 텐데, 요 아디오스 프로 3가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마라톤 대회에서 가장 우승을 많이 한 신발입니다. 많이 한 신발이고요. 그래서 거기 광고상으로는 한 60%의 우승자들이, 엘리트 러너들이 이 신발을 선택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막상 신어보면은 그 전문 러너분들이 많이 비교를 해놨는데 요 신발과 요거의, 요 넥스트플라이와 요거의 어떤 극명한 차이를 보이더라고요. 반응에 대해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상당히 가벼운 신발이고, 신발을 신었을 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엘리트 러닝화들은 신발을 신고 걸어 뛰어보시면 뛰어진다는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물론 힘을 줘서 뛰는 거겠지만 반발력이라든지 이런 그런 시스템 자체가 상당히 뛰기 편하고 뛰는 동작을 보조해 주도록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좀 이제 꾸준히 러닝을 하신 분들은 그 디테일한 차이까지 좀 묘사를 하시긴 하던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일단 러닝화로서 제가 보기에는 우수하다라는 표현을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넥스트플라이는 이제 갑피가 플라이니트 소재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플라스틱 소재, 폴리에스테르 요 투명한 반투명 소재로 되어 있고 생각보다 내구성이 있어 보입니다. 뭐 언뜻 보기에는 약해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막상 만져보면은 내구성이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특히나 이제 엄지발가락 부분이나 요런데 좀 더 내구성을 더 요구하는 부분에서는 덧대어진 요런 시스템이 되어 있어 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뭐 내구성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 패딩도 두툼해서 상당히 대신 신었을 때 착화감도 우수한 편입니다. 우수한 편이고 타이트하게 좀 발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넥스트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이 shoelace가 거의 있으나 마나 시스템이었거든요. Shoelace를 다 빼고 신어도 그냥 그 신발이 딱 맞아 들어가는 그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더 신발을 타이트하게 신고 싶으시면 더 작은 걸 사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shoelace 시스템이 상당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피팅감을 올리기 위해서 좀 꽉 끈을 하시면은 당연히 피팅감도 올릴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전문 러너들 같은 경우에는 길이감에도 많이 중요한 부분, 중요한 무게를 두시기 때문에 가능하면 자기 발 사이즈에 맞는 걸 신으셔야 되겠지만, 발볼과 발길이 사이에서 좀 어중간하다 그런 느낌이 들 때는 적당한 사이즈를 사신 다음에 요 shoelace로 신발을 끈을 조이시면은 좀 더 핏하게 좀 신발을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스턴 11을 제가 소개해 드렸었는데, 보스턴 11 같은 경우에 약간 단점이 있었어요. 이 설포가 발등을 찔러 가지고 오래 달리면 약간 좀 짜증이 난다 그럴까요? <laughs> 살짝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신발들 같은 경우에도 설포가 살짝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신에 그 보스턴 11보다는 훨씬 더 얇고 부드럽기 때문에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그것보다는 좀 덜하지만, 요거 개인적으로 요 설포도 약간 거슬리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약간 거슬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일단 넥스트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설포가 거슬린다는 느낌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이게 기능적으로 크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진짜 러닝을 좋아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살짝 자르셔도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가급적이면 자르지 마시고 그냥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런 정도로 지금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내부 인솔이나 midsole의 어떤 그런 cushioning 시스템이나 이런 내부 이렇게 outsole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정도까지는 좀 전문 지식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런 느낌 정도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개인적으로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까 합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금액으로 봤을 때는 이쪽이 더 상위 등급이고 좀 낮은 등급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실제로 엘리트 러너들이 쓰실 때는 쓰는 거 보니까 그 금액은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근데 대신에 제가 비교할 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런 거 있잖아요. A라는 반과 B라는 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A라는 반은 평균이 85점이에요. 내가 이제 반을 고를 건데 A라는 반은 평균이 85점인 반이고, B라는 반은 평균이 한 75점 정도 되는데 전교 1등이 B라는 반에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느 반을 고르실까요? 라고 질문하는 게 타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게 딱 눈치채셨겠지만 요 A반, 평균 점수 높은 반은 바로 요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균 점수는 낮지만 1등이 신는 신발은 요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여러 명이 신을 때 한 명의 개체 차이, 한 명씩 한 명씩 봤을 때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요 신발들을 테스트 해봤을 때 전반적으로 평균 점수는 이 신발이 높고요. 대신에 이 신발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세계 기록 보유자가 신은 신발이기 때문에 그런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런 거 있잖아요. A라는 반이 평균 점수가 85점이에요. 근데 B라는 반이 평균 점수가 65점인데 1등이 B라는 반에 있다. 그러면 그거는 그 B라는 반은 그냥 공부를 잘하는 반은 아닌 거예요. 다만 그 중에 특출난 사람이 한 명 있는 것 뿐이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 신발을 두 개를 비교한다는 게 큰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이 신발은 킵초게라는 신발을 신었기 때문에 기록을 세운 것이고 뭐 그런 신발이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신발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극명하게 낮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을 하겠지만 이 신발이 전반적으로 좀 더 평균 점수가 높고 낮다. 대신에 전교 1등은 이 신발을 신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저는 아디다스에 손을 들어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신발을 신으시는 게 일단 실패할 확률이 적고요. 내가 모든 신발 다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골라야 된다, 그 사전에 있는 정보로 신발 하나 골라야 된다 그러면, 러닝화를 고른다 그러면 저는 요 신발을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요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3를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엘리트 러닝화는 장거리를 뛰시고 꾸준히 운동을 하시는 동호회 분들에게는 아주 디테일한 차이까지 있는 그런 신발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설명을 들어보니까 아치 부분에 닿는 느낌이라든지 표면적의 느낌, 그다음에 발을 밀었을 때 어떻게 밀려지느냐, 그리고 내 다리의 힘을 얼마나 쓰는 느낌이 드느냐, 반발력이 어떠냐, 그리고 뭐 중장거리일 때 어떻게 넘어가느냐, 이런 것까지 디테일한 차이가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런 것까지 다 할 정도로 러닝에 아직은 진심이 아닙니다. 그리고 <laughs> 제대로 입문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뭐 뛰는 걸 전혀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차이가 있어서 그런 설명은 좀 제가 부족한 게 사실인 것 같고요. 오늘 좀 부족했을 것 같고요. 다만 전반적인 정보라든지 제가 신발을 느껴봤을 때, 신어봤을 때 느낌을 비교했을 때 저 나름대로 추천해 줄 수 있는 부분을 좀 포인트를 잡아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그거에서 참고하셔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러닝화를 선택하실 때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세 가지 정도 엘리트 러닝화를 보여드렸었거든요. 뉴발란스, 아디다스, <laughs> 나이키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개인적으로 뉴발란스는 러닝화지만, 엘리트 러닝화지만 패션 스니커즈로 좀 많이 신고 있고요. 그리고 이 두 개는 기분 좋게 러닝화로 지금 잘 선택을 한 것 같고요. 한 번씩 좀 튀고 싶을 때는 요걸 한번 신어볼 거고, 신을 거고요. 그리고 무난하게 오늘 좀 러닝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을 때는 요 신발을 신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신발이란 아디다스 아디제로 아디오스 프로 3입니다. 지금 3.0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3.0이었죠. 3 버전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다양하게 나왔고 앞으로도 몇 개 더 나올 것 같아요. 상당히 이쁜 디자인들이 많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출시된 디자인이 아무래도 신는 사람이 엘리트들 중에서는 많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선수들마다 약간 특유의 컬러나 이런 걸로 해서 계속 출시가 될 것 같으니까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컬러 있으시면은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